채권 선물.
아, 아,
왕대리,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?
아, 금리 때문에.
금리가 왜?
이번에 어렵게 집을 하나 장만하려고 하는데 주택담보대출을 좀 받으려니까 금리가 많이 올라서 월이자가 장난이 아니겠어?
선물 옵션으로 돈 좀 벌었나 보네. 돈 벌면 한턱 낸다더니.
아, 알았어. 저녁 한번 살게. 그런데 친구 중에 은행 다니는 친구 없어? 주택담보대출 좀 알아보게.
음, 내 선배 중에 은행 다니는 분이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볼까?
오케이. 지금 시간 되지? 어, 한 대리 오랜만이네. 우리 은행엔 웬일이야?
방 과장님, 안녕하세요. 제 직장 동료 왕초보 대리예요. 인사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왕초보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방대출입니다.
다름이 아니라 여기 왕 대리가 이번에 집을 장만하는데 담보대출 좀 알아보려고요.
아하, 그래? 요즘 금리가 꽤 많이 올랐어. 연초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올랐지. 나도 금리 때문에 걱정이야. 우리 은행에서도 고정금리로 담보대출이 꽤 나갔는데 금리가 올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조만간 미국 쪽에서 금리를 추가 인상하면 우리나라 콜금리도 또 오를 텐데.
그럼 국채 선물을 매도해서 헤지를 하지 그래요.
국채도 선물이 있어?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?
금리와 채권 가격은 서로 반비례하니까 금리가 오를 것 같으면 가격이 떨어지는 채권을 팔듯이 채권 선물도 매도를 하는 거죠.
그거 어려운데.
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미리 정해져 있는 채권은 어떻게 써요?
음, 매력이 떨어지지. 시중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 오 퍼센트 채권은 아주 대단해 보이지만 말이야. 지금 금리가 오 퍼센트인 시점에서 오 퍼센트의 채권은 만기를 감안하면 완전 찬밥이겠군.
역시 방 과장님이세요.
그럼 금리가 오를 것으로 예상되면 채권 선물을 매도하고 금리가 내릴 것 같으면 반대로 채권 선물을 매수하면 되는 거야?
그렇지. 우리나라에는 삼 년, 오 년 및 십 년 국채 선물, 통안증권 선물 등 다양한 채권 선물이 상장되어 있어서 장단기 채권 시장의 가격 변동 위험을 효과적으로 헤지하는 것이 가능해.
오늘도 한 대리한테 많은 걸 배우는군. 보답으로 저녁 살게. 선배님도 같이 가시죠.
대출은 어쩌고?
아참, 대출 받으러 왔지.
으, 이 친구가 이렇답니다. 대출건은 선배님이 잘 처리해주세요.
내가 한 대리한테 좋은 걸 배웠으니까 보답으로 왕대리 주택담보대출은 최대한 할인해서 잘해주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한 대리 고마워.
당근이지. 그럼 빨리 서류 작성하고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자고. <laughs>